저는 이런 사연 볼 때마다 어머 흥분돼.
아무 생각 없이 <laughs> 묶었다가 다시 복원을 하는 그런 일들이 많았죠. 왜 묶어야 되는지도 모르고 묶은 사람이 있었고.
<laughs> 안녕하세요. 섹스 칼럼니스트 윤수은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부산백병원 비뇨의학과 민권식입니다.
30대 중반의 두 아이 아빠입니다. 더 이상 자녀 계획이 없어서 아내가 정관 수술을 강권합니다. 둘째가 계획이 없던 아이거든요. 콘돔 없이 관계를 하다가 사정감이 들 때쯤 콘돔을 끼웠는데 타이밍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습니다. 맞을 턱이 없죠. <laughs> 저는 이런 사연 볼 때마다 어머 흥분돼. <laughs> 이건 임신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요? 피임이 아니라.
저도 학생들한테 그 강의할 때 반드시 이런 류의 방법은 절대로 하지 말라고 알려줍니다.
네. 네.
이게 정말 안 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말도 안 돼 진짜 이거는. 나는 임신을 하겠어요 하는 방법인데 여러분. 이건 피임이 아니에요.
아, 너무 화내지 마세요.
네. <laughs> 아, 또 흥분했습니다. 또. <laughs> 너무나 예쁘지만 둘을 키우려니 경제적으로 힘든 것은 사실입니다. 혹시 하나 더 생기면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여유가 없는 상황이라 피임을 철저히 하겠다고 얘기해도 와이프는 강경하네요. 한번 전 적이 있으니까요. <laughs> 저도 이곳저곳 알아보고 수술하면 편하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습니다만 걱정이 됩니다. 정관 수술을 받고도 피임에 실패할 수 있다고도 하고 생살을 째고 수술을 한다는 것도 꺼림칙합니다. 무엇보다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는 일이다 보니 생각지 못한 후유증이 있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정력이 나빠진다는 얘기도 들었고요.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없는데. <laughs> 네. 수술을 받아도 문제가 없을까요?
저는 받아도 충분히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우선은 제가 비뇨의학과 의사지만 저도 정관수술을 한 사람입니다.
네.
정말 문제가 있다면 제가 안 했겠죠.
당연하죠. 네.
여성이 사실은 난관을 묶는 경우들이 많았었어요.
네.
근데 요즘에는 뭐 그럴 사람이 아무도 없죠.
네.
다 남자를 자라게 하는데 실제로 남자가 빠르고요.
네.
시간도 짧고 탈이 있을 수 있지만 탈도 적고요.
네. 네. 제가 듣기로는 10분이면 수술이 끝난다고 얘기 들었는데.
여러 가지. 네, 10분 정도면 끝납니다.
그렇죠? 그리고 네. 그리고 일상생활에 복귀하는데 거의 지장이 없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거의 지장이 없는데 몇몇 사람들은 좀 불편해하는 사람들도 좀 있기는 해요.
네. 네.
고환에서 정자를 만들어서 배출시키기 위해서 요도로 보내는 과정을 묶은 거거든요.
네. 네.
그럼 여기서는 알 턱이 없죠.
네.
계속 만들어요. 그럼 거기 부고환이라는 데 채입니다. 자꾸 채이니까 팅글팅글 좀 부풀겠죠.
네.
요게 사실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울혈성 부고환염이라 그러는데 부고환염자를 붙여도 세균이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뭐 걱정할 건 아니에요.
네. 네.
아니지만 계속 밑이 좀 불편하다, 어찌 걷다가 건들리면은 통증을 느끼기도 하고 그런 경우들이 좀 들어 있습니다.
네.
그런 거 아는 사람은 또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또 이런 사람들도 있죠. 저도 그걸 겪었는데 좀 불편해요.
네.
그렇지만 그런 거 걱정해가지고 뭐 안 할 정도냐? 전혀 그러지는 않습니다.
70년대 때 정관 수술을 하면 정부에서 아파트 청약권을 우선적으로 주겠다 그렇게 발표를 했대요. 그래서 실제로 80년대 초에 굉장히 인기 있던 강남 한 아파트에서 정관 수술자들에게 청약권을 우선적으로 주겠다 해가지고 그 아파트가 고자 아파트, 내시 아파트라는. <laughs>
예비군 훈련을 면제해 줬었어요.
오, 맞습니다.
예, 예.
그 얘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또 그걸 잘못된 거죠. 어떻게 홍보를 했는가 하면 묶었다가 나중에 필요하면 풀면 된다라고 얘기를 해준 거예요.
네. 네.
그러지는 않아요. 그 부위를 잘라내고 연결하는, 소위 현미경에서 연결해야 되는 수술을 해야 되는 거는 뭐 당연한 겁니다. 아, 풀기만 하면 될 것 같으면 그거 어려울 게 있겠어요. 다들 많이 했지만 그거는 아니었어요.
네, 그렇죠.
그건 아니었고,
<laughs> 무슨 고무줄도 아니고.
예, 정말 복원 수술이 넘쳐났었어요.
네.
한때. 아무 생각 없이 <laughs> 묶었다가 다시 복원을 하는 그런 일들이 많았죠.
저희 어머님 제가 3남매 장녀인데요. 계획하고 생긴 아이가 아니었어요. 저희 막내가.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 80년대 초에 병원에 가서 혼났대요. 막. 애 많이 낳는다고. <laughs> 진짜. 무슨 셋이나 낳냐고. 그때 당시 이제 우리나라 이제 표어가 뭐 둘만 낳아 잘 살자 뭐 이런 분위기였는데 무식하게 셋이나 낳는다고 병원에서, 종합병원에서 욕 먹었대요.
예, 예, 예.
애 셋 낳는다고. 지금으로선 상상할 수 없는데 그 당시 사회 분위기가.
제일 많은 생각들이 뭔가 하면은 정액이 안 나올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걸 묶어버리니까 나오는 관을 묶었으니 안 나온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정자가 안 나오게 하는 거고요. 나머지 정액은 나옵니다.
네.
부위가 다르기 때문에 정자는 정액의 약 1% 정도밖에 그 부피를 차지하잖아요. 그러니까 양의 변화는 전혀 없는 거죠. 그러면 정액이 나옵니다. 하지만 간에 정자가 전혀 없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정력 얘기 정말 많이 하세요. 이 정관 수술을 할 즈음의 나이가 대개 30대 후반 정도쯤 되거든요.
그렇죠.
그 30대 후반이면 사실은 이제 여러 가지 뭐 성감도 좀 줄고 사회적으로 자기도 바쁠 때고 뭐 부인에 대한 뭐 성적 매력도 좀 떨어지고 등등으로 해서 사실 성관계가 뜸해질 만한 시점입니다.
네. 네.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 내게 일어났던 모든 사건들을 따지게 되는 거죠. 그게 제일 많이 걸려드는 게 정관수술인 거고요.
네. 네. 이틀 건너 한 번씩 뭐 술 마시고 담배 피고 막, 응?
<laughs>
아무거나 먹고 운동 안 하고 TV만 보고 뭐 그러는데 정력 떨어졌어. 정관수술 때문에 이러면서 몰아가는 거죠. 자기 생활 습관이 잘못된 거 생각 안 하고.
사실 그런 분들도 있었죠.
수술을 이제 정관 복원 수술을 하시러 오는 거예요. 오면 저희들 입장에서는 성공률이 어떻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해 설명해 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나름대로 뭐 비싼 돈 들여가지고 하는 수술이니까 실패한다면 사실 좀 문제가 좀 그렇잖아요.
네. 네.
그 설명을 하면은 이분은 아우 뭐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그냥 수술만 해달라고. 그 평상시 제가 듣는 얘기들이 아니죠.
<laughs> 네.
그래서 캐묻고 캐묻고 하다 보니 결국은 아니 나는 요새 좀 잘 안 돼서 이 수술을 받고 나면 난 괜찮을까 싶어서 하려고 한다.
아. 그거 전혀 상관없잖아요.
하지 마시라.
음.
물론 나는 돈이 남아 돌아서 꼭 당신네 병원에 보태주겠노라 한다면은 하시라.
음.
내 그거는 해주겠다.
음. 음.
그렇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전문 지식 한도 내에서는 그거 복원한다고 해서 성기능이 돌아오지는 않는다. 다른 문제를 찾아봐야 될 것이다.
음. 음.
라고 얘기해 주는데 그분은 했어요, 결국.
아, 네.
하고 난 다음에는 다시 저를 찾아오진 않았어요. 뭐 잘 된 건지 안 된 건지는 전 모르겠는데, 그래서 잘 됐다면 그분은 심리적인 부분이고요.
어. 네. 네. 음.
만약에 못 됐다면 제가 안 될 거라고 말을 했으니까 괜히 부끄러운 일을 안 만들기 위해서 안 오시고 딴 병원에 찾아갔거나 그랬을 걸로 생각이 들고요.
음. 어. 네.
정관 수술하고 정력을 연관시키는 거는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아닙니다.
<laughs>
<laughs>
제 것보다 커요. 전 얘기하죠. 아니 뭐 내 거 보여줄 수는 없지만 당신 내 거보다 크다고. 아 진짜 좋았어라고 안 하고 좋았어라고 하면 저 괜히 내가 물어보니까 그냥 좋았어라고만 말하는 거야.